자, 저도 원인은 모르겠는데 그냥 제가 게임 접속해서 한 거라고는 그냥 워록으로 드레스룸 가서 어, 불꽃의 로브 착용하고 그냥 드레스룸 끈 다음에 그냥 이동하다가 발견한 거거든요. 그냥 제가 게임 들어와서 한 건 그거밖에 없고, 일단 자, 워록이 뛰는데 다리가 이게 다리 속도가 엄청 말이 안 되죠. 이게 원래 이랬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좀 비정상적으로 다리 속도가 빠른 게 아닌가 싶어요. 아니요, 워록으로 이렇게 뛰는데 막 캐릭터가 막 위아래로 엄청 진동을 하는 거야. 그래가지고 뭔가 이상해서 가까이 가서 봤더니 이렇게 막 엄청난 스피드로 다리를 움직이고 있네요. 그래서 지금 이동 속도도 지금 그냥 엘리트 르블랑 노광에다가 스트라타 데빌 끼고 있고 딱히 액세서리는 없어요. 이동 속도 오 점 삼구 나오고 있고, 도핑은 스테로이드 하나 어, 써져 있고, 왜 이렇게 비정상적으로 움직이는지 모르겠어요. 이거 한번 어, 보셔야 될 것 같아요.